잃어버린 우리의 땅 대마도를 한국이 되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마도는 대한민국 경상남도 동래부 기장군 대마도라는 옛날 주소를 가지고 있다. 이 대마도에는 고대로부터 한국인이 살았다. 따라서 우리 선조들의 뼈가 묻혀있는 고귀한 숨터이다. 그러나 지금은 일본의 속령으로 일본이 불법으로 무단 점유한 상태에 있다. 이제 우리는 대마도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영토라는 엄연하고 분명한 사실을 전 세계 사람들에게 알리면서 대마도를 되찾아오는 그날까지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나의 몫이 될 수 있는 한계까지라도 대마도에 대한 슬픈 역사를 사람에게 알리는 방법으로 투쟁할 것이다. 한국을 괴롭히던 일본을 오히려 역으로 공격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자. 국제사법재판소만 믿고 가불던 일본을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만 외적의 침략을 방어하는 데에만 급급했다고 말하겠다. 결론으로 평가하면 대마도는 역사적으로 분명 우리 땅이 확실하다. 대마도는 우리 땅이므로 일본은 속히 반환하라고 육 점 이후 직전까지 삼 년여 동안 육십여 차례나 대마도 반환 요구를 천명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더 강조한다. 대마도를 비롯한 부속섬 포함 칠천팔 킬로미터는 우리 대한민국의 영토가 분명하다. 비록 실효지배 백 년이라는 난제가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억울한 우리 입장과 다른 그 법을 기준하여 인정해야 한다는 법은 없는 것이다. 하지만 일면 그 법을 인정하면서 따져보아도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백 년이라면 아무리 계산하여도 이만 오백일 년까지라는 계산이 나오므로 일본은 대마도를 한국으로 반환하여야 한다. 외교적 결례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은 일본의 추태에 많은 이들이 충격을 받았죠. 미국 워싱턴에서 열린 한미일 삼 국 외교차관 공동기자회견에서 일본은 일방적인 통고로 불만을 토로하며 협의를 파탄냈습니다. 웬디 셔먼 미 국무부 부장관과 모리 다케오 외무성 사무차관이 참석한 이번 한미일 공동기자회견은 삼 국 간 평화와 화합을 약속하는 자리였지만 대뜸 일본이 독도 문제를 꺼내며 협의를 깼습니다. 독도를 방문한 김창룡 경찰청장의 행보를 문제 삼아 일본은 아무런 사전 통보 없이 협의를 깐 것인데요. 양자의 문제라 할 수 있는 독도 문제를 끌어들이며 한미일 관계를 악화시킨 것은 외교적으로 이례적인 일입니다. 일본은 이번 일방적인 불참에 대해 오히려 한국을 배려한 의미라고 말하며 불참을 옹호했는데요. 이런 행위에 대해 독도는 일본 땅이라 주장하는 일본이 일부라고 국제무대에 독도를 분쟁화시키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현재 독도를 실효 지배하고 있는 한국을 독도 문제의 국제분쟁으로 끌어들여 국제사법재판소와 이쿱 시대의 판결을 유도하기 위한 고도의 외교적 전략이라는 것이죠.
미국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면서까지 일본은 영토 문제를 집요하게 공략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일본의 일방적인 주장에 대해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죠. 애초부터 한국 땅인 독도에 대해 국제사법재판소에서 문제를 해결할 필요가 한국 입장에서는 없죠. 역사적으로나 현실적으로 독도는 한국의 영토이고 일본도 족한 실컷 이를 묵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국제사법재판소의 논의를 끌고 가는 것 자체가 승리인 셈입니다. 재판소로 가면 독도를 합법적으로 일본 영토로 끌어들이는 것이 가능하다는 계산이 섰기 때문인데요. 일본은 오랜 기간 각종 국제기관에 로비를 했으며 오와다 히사시의 존재 덕분에 아직도 일본의 입김이 국제사법재판소에 남아있다고 생각하고 있죠. 집요할 정도로 다양한 곳에서 들어오는 독도 공격에 한국 정부는 골머리를 앓고 있었는데 여런 대책은 외국에서 발견된 고지도 덕분에 일본에 대한 역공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한국이 국제사법재판소를 통해 영토를 얻을 수 있게 된 것이죠. 과거 쇄국 정책을 펼치던 일본은 미국 페리 제독에 의해 강제로 개항하게 되었습니다. 미국과의 조약으로 일본은 서양 문물을 흡수하게 되었죠. 페리 제독은 일본을 바라보던 중 미국이 진출할 수 있는 영토를 얻을 수 있겠다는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그가 주목한 지역은 오가사와라 제도, 일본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태평양의 섬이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오가사와라 제도에 대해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 틈을 페리 제독은 노렸고 그는 무인도나 다름없는 오가사와라에 미국 포경선을 위한 적탄장을 설치해 식민지화했습니다. 까맣게 이 사실을 모르던 일본 막부는 뒤늦게 이 정보를 알게 되고 오가사와라 제도를 되찾기 위해 이주민단을 편성 뒤늦게 오가사와라 제도의 사람을 거주시키며 자국 영토로 편입시킬 자료를 수집하기에 이릅니다. 일본에서 작성된 지도를 토대로 오가사와라 제도는 일본 땅이라 주장했지만 미국과 영국 등 당시 서양 열강은 이를 제대로 된 근거라 인정할 수 없다고 얘기했죠. 그때 일본이 반박한 자료가 유럽 동양학자 클리프루트가 번역한 지도 삼국접연지도의 프랑스어판이었습니다. 이 지도에 적힌 오가사와라 제도는 분명 일본의 소유였고 미국은 어쩔 수 없이 삼국자비항제도의 과를 인정하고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이 지도는 일본의 공식적인 증거자료로 활용되며 오가사와라 제도의 일본 지배를 정당화하는 증거가 되었죠. 그런데 이 지도를 자세히 살펴보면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도 표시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독도를 포함해 대마도가 한국 땅이라고 표시되어 있죠.
한국이 소유했다가 잃어버린 땅 대마도를 한국 영토라 명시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주장한 것과 마찬가지로 삼국접향지도를 근거로 대마도가 한국 땅이라 주장할 수 있게 되는 셈이죠. 게다가 최근 미국에서 발견된 고지도 역시 이 주장에 힘을 실어주었는데요. 미국 육해군 합동정보조직 제이 회의의 나이에스는 여러 지역을 탐사하고 이를 하나로 정리한 자료를 오랜 기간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코리아라는 한국 자료를 검토하던 중 대마도가 한국 소유라는 것을 표시한 고지도가 발견된 것입니다. 한국에서 수행할지도 모르는 군사작전의 바탕을 수립하기 위해 취합된 정보라는 점을 언급한 이 고지도의 하단에는 울릉도를 포함해 대마도를 대한민국의 대표상으로 표시해 놓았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작성된 문건으로 이 당시 일본 문건도 포함해 작성된 자료라 이 당시 미국은 물론이고 일본까지도 대마도를 한국의 땅으로 간주하고 있었습니다. 책 표지에도 코리아 티에스 유에스의 지하 의엠에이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어 일본이 왜곡을 하고 싶어도 왜곡할 수 없는 명확한 증거가 담겨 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직후 패망한 일본의 땅으로 간주되던 대마도를 한국으로 넘겨야 한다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소련은 일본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않아야 한다고 분석하면서 현재의 일본의 영토로 넘어간 대마도를 한국으로 넘겨야 한다는 점을 지적했죠. 대마도인들 역시 본인들을 일본인으로 여기기보다 조선인으로 여기며 한국이 자신의 고향임을 암시하는 내용 역시 자료로 남아있는데요. 전남 화순에 위치한 삼봉사의 화원 승풍계 현장 스님은 일본표의 록이라는 책에서 대마도인의 풍습을 설명했죠. 일본의 지배에 놓여있던 대마도인들은 조선을 부처의 나라로 여기며 중국인들보다 더 극진히 대접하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현정 스님이 대마도에 표류했을 당시 대마도인들이 그를 둘러싸며 우리 조선인이라 불렀다는 점 역시 무시할 수 없는 증거죠. 들과 생활한 현정 스님은 대마도인들이 자신들의 고향을 조선이라고 칭하며 한 번도 일본을 본국이라 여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조선어를 사용했을 때도 대마도 사람들은 능숙하게 답변했다고 하죠. 청나라 강희제 시절 제작한 십육 선구 변도에도 한반도 지도 중 대마도는 한국 땅이라 표기된 부분이 있는 만큼 몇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대마도는 당연한 한국 땅이었습니다. 최근 발견된 미국의 고지도 자료까지 합쳐지면서 이제까지의 자료로 충분히 국제사법재판소에 영토 분쟁 신청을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독도와는 달리 대마도를 합법적으로 대한민국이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광복 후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은 일본을 향해 대마도를 반환하라고 요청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 정부의 요구에 위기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당시 일본을 통치하던 맥아더 사령관에게 대마도 확보를 위한 로비를 했다고 하자 불행히도 육 점 이후 전쟁이 터지면서 대마도를 끝끝내 반환받지 못했죠. 이제는 잃어버린 우리의 땅을 다시 되찾을 때입니다. 국제사법재판소를 통해 재판을 연다고 하면 한국에게 승산이 높은 싸움입니다. 실제로 한국은 위안부 문제에 관해서 국제사법재판소 제소를 검토하고 있는데요. 위안부 문제는 일본 잘못이라는 것이 명백하기에 무조건 한국이 이기는 싸움인데요. 마찬가지로 대마도 문제에 관해서 재판에 들어간다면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증거는 충분하고 과거 사례에 비춰봤을 때 일본이 불리한 것이 명백하죠. 과거 오가사와라 제도 반환 당시 미국은 일본의 증거에 승보기를 조건 없이 넘겨주었죠. 마찬가지로 지도에 나와 있는 대마도는 한국 땅이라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일본은 꼼짝없이 땅을 넘겨줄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아니라고 부정할 경우 일본 땅인 오가사와라를 미국에게 다시 돌려줘야 하기 때문이죠. 일본 정부는 한국 정부의 적극적인 태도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소극적으로 무시할 줄 알았던 대한민국이 오히려 국제사법재판소를 활용하자 일본 입장에서도 이를 무시하기 어려운 상황이자 외신들 역시 한국이 제소한다면 칠십 퍼센트 이상 한국이 승리할 수 있다고 말하며 일본의 패배를 점치고 있습니다. 시나리오와 다르게 흘러가자 일본은 한국을 달래기 위해 화해를 청했지만 과연 한국이 일본의 화해를 받아들일까요? 대마도는 명백한 한국 영토이다. 부산에서 대마도까지는 사십구 킬로미터, 일본 후쿠오카에서는 백삼십구 킬로미터이다. 일본의 만행이 이번 기회를 통해 확실히 국제적으로 드러나길 바라며 우리가 잃어버린 옛 영토를 합법적으로 다시 찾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